오늘 저희는 중국으로 출장을 갑니다. 왜 가냐? 우리가 안드로이드 올인원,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하도 많이 했잖아요.
자동차 유튜브인데 왜 <laughs> IT 유튜브로 바뀌고 있는 거야?
자동차 tech 유튜버 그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중국에는 직접 가보면은 그런 자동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혹은 자동차 tech에 관련된 최신 제품들이 어떤 것들이 나와 있을까? 그것들의 고향, 알리의 고향 중국 이우로 가고 있습니다.
물론 자동차 쪽은 뭐 꽝저우나 다른 유명한 곳도 있지만 일단은 두루두루 좀 살펴보기 위해서 좀 이우로 갑니다.
네. 이우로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우로 가는 직항 비행기가 없고 항저우로 가서 고속버스를 타고 <laughs> 이우로 가려고 합니다.
중국말 잘하지?
你什么名字?
유자 유자 유자차.
어제 눈 많이 오고 해서 비행기들이 delay도 많이 되고 그런 여파도 좀 있는 것 같아.
후쿠오카나 중국 쪽으로 가는 비행기가 지금 delay가 좀 보면은 빨간 색깔 쳐져 있는 게 싹 다 지연이거든요.
Delay가 많이 됐어. 요거 지연 지연 이게 좀 더 후쿠오카, 도쿄, 나고야 일본 쪽이네.
네, 일본 쪽.
다행히 중국 쪽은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입국장을 지나서 들어왔어요. 밥부터 좀 먹자.
배고픕니다.
배고픕니다. 식당이 어디 있더라 여기? 아, 저기 있네. 25, 80m. 식사를 하려고 지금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쌀국수 시켰는데 옵니다. 쌀국수 옵니다.
맛있겠다.
쌀국수. 근데 고수.
아, 아빠 거 넣고 있어요.
여기 지금 large 사이즈인데 15,000원에 판매를 하네요. 오늘 고수 안 넣어?
저는 안 넣어요.
얘들 야채도 이제 다 넣고,
맛있겠다.
라임이 없기 때문에 요거 레몬도 넣고.
맛있겠다.
비주얼 보면 별 내용이 없어.
맛있다.
<laughs> 지금 공부하게? 가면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하죠. 벼락치기가 최고지. 你好,你忙吗.
걱정되는데 또
영어로 이게 표기가 돼 있잖아요. 읽을 수 있어요.
들고 이제 가서 이제 쓴다고 해도 딱 공항에서밖에 안 보더라고.
그러니까 사는 거죠. 패션북 공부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몇 시에요? 어떻게 되죠? 现在几点.
임금님이 행차하고 계셔.
아,
여기 지금 임금님이 행차하고 계십니다.
공중무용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
안에 뭔가가 있네. 진짜 취지가 좋은 것 같다 이거는. 우리도 근데 솔직히 볼 일이 없는데 이런 거는.
그렇지. 근데 임금님은 저 지금 저 뒤에 계시네. 저쪽에. 입국장 안쪽에서 이 보는 거는 또 특이하네.
시승 한번 하실래요?
자, 자동차 리뷰하겠습니다.
하고
한번 타고 가야 되네. 요거는 2인승
이런 거 찍지 말고 빨리 가요.
입장.
你什么名字?
그게 무슨 뜻이야?
당신 이름 무엇입니까?
보딩 끝나고 들어갑니다.
Let's go. 什么?
뭐 임마?
2시간 걸린다고 했는데 지금 내리니까 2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好.
항저우가 아시안 게임을 한 도시라서 그런지 몰라도 공항도 깨끗하고 천정도 이쁘장하게 이렇게 돼 있네요.
好. 大哥.
비행기가 우리밖에 안 도착했나 봐.
사람들이 생각보다 없네요.
입국을 마치고 시간이 좀 제법 걸려요.
好.
그래서 안면 인식하고 손 다 찍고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짐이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짐보다 빨리 나온 거네.
그런 것 같아요.
가서 짐 빨리 찾아가지고 또 버스를 타야 되잖아.
하하하하.
이우 가는 버스를 타려고 지금 터미널에 왔는데 알리페이로 계산을 하려다 보니까 처음에 알리페이 정산이 잘 안 돼가지고 카카오페이로 다시 바꿔서 결제를 했는데 버스를 놓쳐버렸어요. 버스를 지금 기다리려면 2시간을 넘게 기다려야 돼가지고 다르게 지금 빨리 가는 방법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아, 이게 처음 해외에서 이 알리페이를 <laughs> 쓰려니까 인증받고 이런 게 힘든 부분이 있는데 지금 다시 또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되겠어요. 버스 타는 거 말고 카풀을 할 수가 있네요. 비용은 일반 버스보다는 조금 비싸긴 합니다. 알리페이 이걸 찍어주면 돼요. 결제는 쉽습니다.
방금 구매한 티켓의 금액은 환불되었습니까?
刚才买的票的
已经原路退给你了。
이미 원래의 길로 너에게 돌려주었다.
谢谢.
지금 알리페이 첫 결제를 했는데 꼭 처음에 한번 등록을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버스 놓치고 결국에는 합승이지, 그지?
카풀이죠.
카풀하는 버스를 이쪽 매표소에서 연결을 해주네요.
네.
그래서 이제 카풀을 해서 가기로 했습니다. 한참을 여자가 저기 앞에서 막 서성이길래 뭘 하나 했더니
Pepsi Zero Sugar. 저기도 QR코드가 있어요. 중국 콜라 맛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성공을 했네요. 한참 5분을 서 있더니 이게 차갑지 않잖아.
네.
중국은 냉장을 잘 안 해.
아니 콜라도 뜨뜨미지근하고?
따뜻한 걸로.
이게 얼마인 줄 알아요? 800원입니다.
한국이 얼마지?
1,400원.
그래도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어? 향이 살짝 다른데? 이게 밍밍해. 진짜 밍밍한데요, 콜라가?
김 빠진 맛. 한 이틀 동안 뚜껑 열어놓은 맛.
아, 뿌듯합니다. 처음으로 혼자서 <laughs> QR코드로 혼자서도 잘해요.
혼자서도 잘해요.
맞네요. 아까 200불 이하면은 수수료가 안 들어요. 4.5 위엔 결제됐잖아요. 수수료가 안 듭니다.
물건 비용이 저렴하면은 수수료 없이 결제가 된다.
네.
그래서 이거를 알리페이를 쓰려고 그렇게 자랑을 자랑을 하더니 첫 판에 실패를 했습니다.
경험 비용.
이쪽이 좀 희한한 게 저렇게 이제 카풀을 하는 부스가 있습니다. 거기서 출발하는 시간이 있어요.
Where are you going?
이유
You where?
아, you.
무슨 호텔이야?
Yeah, here.
Okay.
일단 가는 곳은 확인을 했습니다.
호텔까지 바로 태워줄라나 봐요.
아, 그런가 봐요.
개꿀? 근데 차들이 중국차 디자인이 괜찮네? 어디서 뭔가 본 듯한 디자인이지만.
이게 지금 제가 중국에서 자동차들을 지금 한 5년 만에 지금 중국 차를 보는데 너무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네. 그때는 조금 이제 짭의 느낌이 많았는데 좀 독특합니다. 디자인 자체가. 이게 보면은 전기차인데 전기차 번호판은 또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전기차 번호판은 연두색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어 있고 닛산의 느낌도 살짝 나면서 또 뒤쪽으로 와서 보면은 뒤쪽은 여기 SPO라는 모델인데 전기차로 되어 있고 저것도 전기차, 저것도 전기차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저거는 우리가 타는 차가 아닙니다. 이유. 아, 드디어 이제 차를 타러 갑니다. 차가 이거 뭐 마세라티인가요? 뒤에는 폴스타 비슷한. 저게 몇 인치 정도 되지?
저게 거의 한 10인치, 9인치.
저쪽에는 이제 디지털 계기판 돼 있고요. 인조 가죽이고 위에는 썬루프 자국이 있는데 썬루프는 없고
인조가죽. 이쪽으로 플라스틱이 많아요.
몰딩.
이게 차급이 어느 정도 될까요?
실내는 아반떼하고 소나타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 나름 뭐 쾌적하기는 하고 이 가운데도 헤드레스트 들어가 있고요. Armrest 들어가 있고 눌러서 빼지.
오.
빼면 이렇게 팔을 놓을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뭐 마감 이런 거는 나쁘진 않은데 이제 재질이라든지 이런 게 비싼 재질을 안 쓰기 때문에.
네.
근데 뒷자리도 이게 머리 공간도 있고 해서 뭐 그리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소재가 고급스럽지는 않습니다. 빨리 오셔야 되는데 4시에 출발한다고 했는데 지금 15분 지났습니다.
15분이 지났습니다.
자, 이제 시내 쪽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모델 Y.
모델 Y. 그리고 저 건너편에 지금 보이는 차, 저거는 언뜻 보면 아이오닉 5야. 아이온이라고 적혀 있는데 신기하죠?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처럼 생긴 차들도 다 전기차로 이렇게 이제 돼 있어가지고 BYD나 이런 메이커들이 판매율이 1위인 이유를 알겠네. 잠깐 봤는데도 한 50% 이상이 다 전기차로 지금 되어 있네요. 요게 아우디 A6 long body거든. 중국에서 만든 모델입니다. 옆에 보면은 뒷문짝이 좀 길어. 5 시리즈 long body도 있고 그 다음에 E클래스 long body도 있거든. 근데 A6 long body도 저렇게 이제 출시가 예전에 되었고, 한때 요 인기 많았던 라세티, 저게 뷰익 메이커로 나와가지고 중국에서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뒤에 있는 차들이 전부 다 전기차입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LFP 들어가서.
중국인 입장에서는 자국 자동차잖아요.
그치, 다른 거 탈 필요가 굳이 없는 거지.
휠이 많이 아낀 것 같아요. 차 크기, 체급에 비해서 많이 작다.
좀 밀린 부분을 이제 벗어났는데 기본적으로 스릴 있습니다. 깜빡이 필요 없이 막 그냥 이제 침투를 하고 있죠. 얼핏 디펜더.
Z2.
저기 목적지까지 원래 자가용으로 1시간 반인데 한 1시간이면 도착할 것 같은데. 테슬라 종류가 좀 많이 보이네. 모델 3도 있고요. 해가 지기 전에 한 잔 먹는 게 목표였는데 목표가 조금 늦어졌네요. 저기 이제 빨간 리본은 무사고 기원을 하는 그런 표식. 엄청 빨리 도착할 것 같아요.
네, 행복합니다. 돈선 보름이네요.
불이 들어왔어.
이런 감성 괜찮은데?
마감을 더 떼는 건 줄 알았거든. 모드등이 들어오네요. 홍치 모델이 EQM5라는 모델이거든. 롤스로이스 외장 디자인을 맡으셨던 분이 이제 일로 스카우트 해가지고 디자인한 차입니다. 승차감이 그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고 많이 단단한 느낌, 부드러운 느낌은 뭐 그렇게 많이는 없는 것 같고요. 지금 우리 1시간 이상 지금 타고 있는데 일반 승용차보다는 단단하지만 탈 정도는 된다. 네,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베젤이 굉장히 좀 두꺼워. 안드로이드 올인원이나 카플레이 달았을 때 그런 베젤의 느낌도 나네.
와, 진짜 중국이다.
아, 이제 차에서 내렸는데 제 웃긴 게 차는 지금 저렇게 세워뒀어요.
네.
이게 버스 정류장인데 버스가 빵빵하네.
뭐.
이상하게 막 날아다니고
오자마자 지금 환영식이 화려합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메이하오 만주 호텔.
만조 호텔.
네.
여기가 이 근처에서 제일 괜찮아요. 나름 3성에서 4성급 정도.
가격이 일단 좋고. 영어 가능해?
OPAL. Let's go.
Passport give me.
Okay.
You number.
My Korean number?
비즈니스 호텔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외국분들이 엄청 많으시네요.
아, 근데 이 정도면은 영어 진짜 잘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보통 뭐 호텔 오더라도 이 영어로 대화하는 게 좀 힘든데 여기 이제 계신 분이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한 3분의 1 정도는 얘기를 하시네요.
아.
다른 외국분도 잘 못 알아듣겠다. 니네 잘 알아듣겠냐? 이리 얘기를 물어보네.
그러니까 알아듣는데 이게 또 중국 분이 영어를 하시는 거니까 발음의 장벽이.
발음이 세.
아, 이게 지금 4박 5일인데 4만 원 정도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 정도면은 엄청나다.
꼴이죠. 네. 조식 포함입니다.
조식, 아까 조식 설명해 줬죠?
Here is my room.
네, 8608 도착을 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요즘 괜찮은데 이 정도면?
중국의 시내 거리입니다. 자, 지금 배가 고프니까 밥 좀 먹으러 가자. 아, 배고파서 밥 먹으러
Go go go!
양꼬치를 먹으러 가려고 검색을 하고 있어요.
아, 이게
택시를 지금 불러보려고.
쉽지가 않아요.
왜 안 쉽냐면 우리가 중국말을 모르기 때문이지.
잡혔다. 어디에서 오는지 모르. 우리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건너가야 된다고?
네.
진짜? 확실해?
좌표를 내가 잘못 찍었어요. 아, 여기로 가야지.
이게 무슨 택시를 저쪽 반대편에서 잡았어요.
아니, 근데 택시가 아직 올라 멀었거든요?
그래?
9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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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분 있다고 근데.
9분이나? 저도 택시 있는데 하나하나 난관입니다.
중국어를 하나도 모르는 채로 휴대폰 하나만 들고 지금 온 거잖아요, 사실.
현금도 하나도 안 바꾸고 이런 무모한 <laughs> 도전을 하다니.
현금도 안 바꿨어, 지금. 중국어 못한다고 했어요.
그건 누구하고 하는 건데?
택시 기사님하고. 이거를 한번 이용을 해봐야 그래도 우리가 어디에서도 탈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답장 왔어. 오케이.
우리 유자는 재미를 붙였습니다 지금.
아, 차 모양도 나와 있어요. 차 모양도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내가 설마 도착하는 곳을 잘못 찍은 건 아니겠지? 저건가? 이거.
오차. 이야. 이것도 전기차인가?
네, 또 정치예요.
谢谢. 여기는 이제 음식점에 지금 왔는데 뭐 종류가 많습니다. 꼬치 종류 많은데 딴 데 안 가도 되겠지.
이거 우사인 볼트잖아.
저기도 비슷한 거네.
맞네.
저쪽도.
네.
아.
两位。
상당히 시끄러집니다.
번역을 돌려야 돼.
번역기. 아, 여기 안에서 구워주나 보다.
This one, this one. Harbin Old
허빈
Hello, hello.
Style Herbal.
Okay, this five, five.
아, yeah, five, five.
Okay, fish. Where?
Fish. 아, fish.
Yes.
Yeah, this one.
Okay. Beer 要不要？Beer.
啤酒.
Is 哈尔滨。
할빈.
Yes.
白酒.
白酒，白酒的话，
白酒.
아이주가 고량주예요. 아.
근데 애들은 가득 세워놓고 먹거든.
这里是白酒，你选一下。
아, 50도, 45도.
아. 아.
어?
<laughs> 인삼 녹용주 먹을래 그러나.
뭐.
<laughs> 이거 53도인데요.
이거는 그래 너무 세고.
아, 너무 세고.
看这三个 OK 的
이거, 요거.
This one.
，OK。
Yeah. 어떻게 말하니까 알아들으세요. 진짜 신기하다.
你拿的是小面包。
아.
아,
이거를 구웠어. 먹어봐.
딱 봐도 맛있게 생겼다. 근데
빵에 숯불 맛이 나.
이게 되게 담백하다. 맥주 달라 그랬어요?
이것도 먼저 한번 먹어볼까 그러면 고량주.
네.
잔 달라니까 그냥 이겁니다, 이거.
진짜 다 그 잔으로 먹어요.
그리고 또 맥주도 안 차가워요. 한 잔. 오, 맛있다.
오, 맛있다. 오, 맛있네.
맛있네.
삼겹살 쪽인 것 같죠?
근데 시키긴 시킨데 뭘 시킨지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응?
맛있네.
맛있다. 아, 예.
이게 지금 양꼬치랑 요거는 돼지고기 그냥 구이 갖고, 이건 또 야채 볶음을 시켰는데, 아, 이 양념 맛이 진짜 한국에서는 이런 양념 맛을 볼 수가 없거든.
와, 진짜 맛있다.
야, 이제 또 하나 시킨 게 가리비.
가리비.
요거 맛있고, 요거는 건두부는 내가 좋아해가지고 한번 시켜본 거야. 건두부가 매콤하니 맛있습니다.
노래하는데?
갑자기 노래를 합니다.
<laughs> 와, 좋다.
라이브인가? 아,
네.
이제 요거 생선 조림 구이. 요 식당에서 이벤트로 노래를 불러주는 줄 알았는데 돈 내고 노래를 부르라는 거예요.
나도. 너무 맛있네. 다 맛있다.
그리고 이제 하얼빈 맥주 저도 맛을 볼게요. 아, 잔이 너무 작아.
여러 번 짜하기 좋잖아요.
하이라이트 떠바로가 나왔습니다. 이 맛이 어떨까?
근데 일단 생긴 건 비슷해요, 한국이랑.
요거랑
네. 근데 여기는 오리지널이잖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안 끈적해요.
안 끈적하다.
100점이다 이거. 바삭하게 질감이랑 그 알게 모르게 나는 향신료의 그 맛이 다르네.
아까 우리가 좀 잘못 알은 게 저쪽에 보면은 지금 이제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우리는 가라오케식으로 손님들이 부를 줄 알았는데 직접 부르네요, 직접.
마이크 빼서 들고 부는 줄 알아. 분명히 이별 노래입니다 이거.
박수 치기 시작했어요.
박수인데?
자, 박수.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분위기는 좀 특이합니다. 이렇게 노래 부르는 속에서 이런 거는 또 처음 먹어보네.
나쁘지 않은 맛.
얼마?
330.
와이파이가 느려서 결제가 지금 느려지고 있어.
됐어.
예상보다 13,000원 더 썼네. 고량주가 비싼 것 같아. 일부러 비싼 거 들고 온 것 같아.
이씨. 야. 쎄쎄쎄. 이게 300위안을 넘어도 이 보면은 위챗페이에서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9.9위엔 2,000원이 무료입니다.
330원. 수수료가. 이제 점점 자신감을 얻어가고 있는 유자입니다. 맛집을 그냥 찾아왔는데 여기 거리가 음식점 거리네. 오조 소 있어, 소. 소가 머리를 내고 있어요.
아,
여기도 같은 식이네, 음식이.
그러네요.
아, 이런 식의 식당이 많네. 포차 느낌의 뭐 이것저것 다 먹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데 같습니다.
네, 포차 느낌. 야, 하일랜드가 많다. 아, 여긴 동파육하고 막 그런 걸 파네요.
동파육은 내가 안 먹어봐가지고 모르겠어.
근데 하나도 모르겠어요. 영어가 아예 안 써져 있어서.
이거는 저 물고기가 그려지는 거 보니까 요런 것도 맛있어. 생선 찜으로 해서 하는 건데 저런 것도 괜찮고.
아, 냄새가 근데.
이거는 이제 향신료가 이제 많이 들어간 거. 우리 저 마라탕 같은 거 있잖아. 저 안에 보면 저렇게 막 끓여가지고 먹고 있잖아.
네.
이제 그런 향이지. 여기 보면 이제 오리 대가리, 이 북경오리 같이 저 오리 대가리하고 이런 거 팔아, 오리 팔아고.
아, 진짜.
지금 이제 유자가 갑자기 햄버거 먹고 싶다고 해서 로컬 햄버거집. 아, 치킨하고 있네. 저거 사갈까?
이거.
<laughs> 저기.
아, this one.
This one.
Yeah.
欢迎使用微信支付。
아, 다 됩니다.
오케이. 유자가 너무 재밌어 하네요. 계산이 잘못돼가지고 한 번 더 결제를 한다고 그러네요. 돈이 작게 된 거야?
32위엔이 결제됐어요. 34위엔인데.
아, 2원 모자란다고? 지금 배달하시는 분들이 저렇게 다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일본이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일본어를 하는데 유럽이라든지 영어권, 영미권이나 하면 영어를 좀 하겠는데 여긴 외계어 같은 거예요. 이거 없으면은 진짜 못 왔어요. 근데 이거 있으니까 다 되니까.
갤럭시 AI 번역을 쓰는데 뭐 장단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쓸만은 하네.
진짜 짤막짤막한 단어 있잖아요. 센스만 좀 있으면 영어로 조금은 알아듣거든요. 아까도 결제 잘못했다길래 one more time, again 이러니까 이러고 보여주더라고요. 근데 보여주는 게 번역이 된 게 영어야. 근데 영어를 보고 아 이게 긴가민가 해서 또 그걸 보고 내가 한국어로 얘기해서 중국어로 번역해서 말해주니까 <laughs> 맞대. 신기해요 이게.
자, 이제 주문된 게 이제 나왔습니다.
谢谢.
不客气，拜拜。
근데 너무 오래 기다렸는데? 이거 LED. 이거는 네, 손 안 대겠습니다.
함부로 막 그러면 안 됩니다.
가. 안드로이드는 그냥 그 일반, 아, 요쪽에 있네.
이거네. 어? 근데 이게 카플레이 뭐야?